월 백만 원이면 부자처럼 살 수 있습니다. 최근 한국을 보면요, 이민을 가고 싶어하는 분들이 꽤 많으신 것 같은데요. 한국은 안전하고 또 의료 시스템도 좋고 다른 나라에 비해서 인프라도 좋은 편인데요. 이렇게 살기 좋은 국가이기도 한데 너무 높은 세금, 정치적 이념, 또 세대 간의 갈등이라든지 경제 침체 같은 이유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민을 고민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실제로 핸리 파트너스에서 발표된 내용을 보면 이천이십오 년 한 해만 해도 무려 이천사백 명이 해외 이민을 떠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월 백만 원으로 부자처럼 살 수 있는 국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월 백만 원으로 부자처럼 살 수 있는 나라, 베트남 다낭입니다. 가장 큰 장점은 고정비가 저렴하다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서 콘도나 스튜디오 같은 월세가 이십만 원에서 하나로 약 한 사십만 원 정도 수준인데, 월세랑 또 관리비가 포함된 곳도 있고, 헬스장이라든지 뭐 수영장 한 달에 일, 이만 원 내고도 풀로 사용할 수 있는 게 큰 장점인 거죠.
공과금도 마찬가지인데 전기, 수도, 가스 이 모든 비용을 더하면 월에 한 육만에서 한 십삼만 원 정도,
또 물가가 굉장히 저렴한 편인데요. 저 깜짝 놀랐잖아요. 바나나 한 송이를 구입하면 한 천 원 정도? 또 돼지고기나 생선 같은 경우도 굉장히 저렴하다고 하더라고요. 쌀국수, 우리 한국에서 얼마예요? 제가 알기로 한 만 삼천 원? 거기서는 길거리에서 이렇게 먹더라고요.
한 일, 이천 정도 하고 식당 가면 한 삼천에서 한 오천 원 정도.
식비로 했을 때 제가 물어봤더니 한 삼십만 원이면 식비가 가능하고, 가정부 있잖아요. 애기들 있을 때는 부모를 두기도 하는데 삼십이라고 그랬나? 이십이라고 그랬나? 굉장히 저렴했어요.
한국은 이제 최저시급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거 계산하면은 한 달에 그래도 한 이백십만 원 이상은 줘야 되거든요. 그렇게 따지면은 많이 저렴한 편이네요.
그리고 핸드폰 비용도 요금 기준이 한 만 오천 원 정도 무제한으로 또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고정 비용과 또 생활비를 포함해서 한 대략 월 백만 원 정도면 생활이 평균적으로 가능하고요. 기후를 보면 또 어땠어요?
관절염이 있고 그다음에 허리 통증 있고 하시는 노인분들은 은퇴했을 때 이런 이제 추운 지방보다 따뜻한 게 좋거든요. 그런 면에서는 베트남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방금까지 말씀드린 장점들은 사실이긴 하지만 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요, 베트남으로 이민 갈 거면 그냥 한국에서 눌러 사시는 게 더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이유는 이민을 갈 때는 돈이나 또 기후뿐만 아니라 고려할 게 정말 많아요. 첫 번째로 비자에 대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베트남에서 장기 체류하는 외국인들은 모두 영주권이 없죠. 체류 비자인데 갱신 구조로 살고 있는 거죠. 장기 체류를 하려면 사업 비자라든지 또 취업 비자를 받아야 하는데요.
은퇴한 사람이 취업비자를 받을 수도 없고 또 사업비자는 어, 문제도 정말 많고요. 사업을 접는 순간에 자격도 박탈당할 수 있는 거죠.
은퇴하러 갔는데 뭐 취업할 일도 없고 내가 사업하러 가는 것도 아니잖아요. 두 번째는 이제 아무래도 생활비라고 하는데 저희가 백만 원으로 부자처럼 산다고 했는데 사실은 부자처럼 살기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꼭 백만 원에 맞춰 산다면 살 수는 있겠지만 한국에서 쓰는 만큼 우리가 생활하려고 결국은 그 물가가 한국에다 별반 차이 없이 되는 부분이 많다는 거죠. 세 번째로는 의료입니다. 의료. 은퇴 목적으로 하시는 분은 약간 연세가 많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결국 이제 그 몸에 아픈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의료시설이 잘 된 국가로 가고 싶어 하거든요.
베트남 새벽 시간에 가셨잖아요.
병원이 이제 간단하게 엑스레이 찍고 검사받고 약 처방 받는데 한국 돈으로 십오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그렇게 따지면 다른 나라에 비해서 응급 갔을 때 그 비용보다는 좀 저렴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중증 환자, 심혈관 질환, 암, 큰 이제 외상 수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응급 의료원 가면 완전히 달라져요. 대부분의 병원은 장비도 그렇고 의료 질적 수준들이 조금 낮아갖고 중증 치료는 힘들다고 보죠.
그리고 네 번째는 치안인데요. 다낭 같은 경우에는 관광 도시이기 때문에 정부가 신경 쓰는 도시거든요. 상대적으로 안전하기는 합니다. 그런데 이런 다낭조차도 오토바이 날치기라든지 휴대폰, 가방, 지갑 절도가 외국인 대상으로는 자주 일어나고 있어요. 거기다가 경찰 대응이 느리다 보니까 사후 해결은 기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 바로 공동투자랑 비자 취득을 빙자한 사업 제안입니다. 사기꾼을 조심하라는 거죠. 근데 한인사회에서 또 사기꾼이 있다고 해요.
항상 네. 교민들은 교민을 상대로 사기치는 사람 많아요. 베트남 아직까지도 약간 공산주의 국가 그게 있기 때문에 토지 소유 같은 거, 이제 법인 소유 같은 거 할 때도 다 안 되시는 거 알죠? 그래서 현지 이제 현지인을 갖다가 대표로 내고 할 때 법적 문제가 많이 생기거든요. 제가 항상 선진국과 후진국과 구별할 때 예측 가능성과 안정성이거든요. 그런 면에서는 일관된 게 없고 그때그때 상황이 다르고 하기 때문에 좀 많이 그런 것 같아요.
베트남은 여러 장점이 있는 나라라서 살기 참 좋은 나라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추천드리기에는 힘든 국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베트남에서 진짜 저렴한 돈으로 부자처럼 황제처럼 살겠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어, 잘못된 희망을 갖고 가시면 실패하고 올 수 있기 때문에 어, 객관적으로 장점과 단점을 갖다가 아울러 한번 설명드렸습니다.
만약에 정말 이민을 가고 싶어 한 분들은 진지하게 고민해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물가 저렴해 치안 좋아, 또 날씨도 좋고 의료 시스템도 한국 못지않게 잘 돼 있어서 걱정할 필요 없고 영어도 소통 가능하고 증여세도 없고 그다음 상속세도 없는 나라. 그런 곳이 어디 있냐고요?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놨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또 영상에서 뵙겠습니다.